안녕하세요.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디자인과 시공에서 실패가 없는 직선형 매립 라인 조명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장점을 이야기해 봐야 되는데요. 첫째는 깔끔한 마감 처리입니다. 천장에 매립되는 구조 덕분에 군더더기 없는 미니멀한 공간과 조명 연출이 가능하고요. 둘째는 공간 확장 효과인데요. 직선으로 길게 뻗은 라인 조명은 복도, 주방, 거실 공간을 더 넓고 길게 보이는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셋째는 편리한 시공인데요. 직선은 목공부터 시공까지 특별한 구성 없이 일치된 형태로 쉽게 틀리기도 어려운 시공 방식이 장점입니다. 어떠셨나요? 이렇게 직선의 매립형 라인 조명은 이런 이유로 많이 시공되고 많이 고려되는 주거형 인테리어 조명 시스템입니다. 그럼 직선형 라인 조명의 다른 사례를 확인하시려면 제 블로그를 참고하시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